아? 아프잖아. 헤이. 지식을 너와 공유할.
짜잔! 내 이름으로 노래하렴!
몸에 좋은 약은 쓴 법이죠. 병은 빨리.
물보라와 함께 춤춰봐. 자, 헛! 핫! 핫! 중심을 잡자. 핫! 핫! 자, 핫! 등장! 반짝이는 순간! 휘! 어이!
손에 손잡고 이곳이 바로 집. 약을 먹어야지.
자, <laughs> 시도하는 것 자체로 값진
잘 봐. 핫! 조금 핫! 이 춤을 너에게 바칠게. 핫! 핫! 자! 자! 날 찬송하렴. 온 세상을 따뜻하게.
몸에 좋은 약은 쓰.
헤이. 지식을 너와 공유.
중심을 잡자. 공연 준비 끝. 핫! 핫! 헛! 자! 물보라와 함께 춤춰봐.
약의 삼할은 독이란다. 목숨을
등장! 내 이름으로 노래하렴. 자! 핫! 핫! 헛! 온 세상을 따뜻하게!
손에 손잡고.
이 춤을 너에게.